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이번 주에 두 번째 산행이자 주말에 마지막 산행을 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공팔 시 삼십 분인데 기온은 이십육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. 하늘은 저게 뭘까요? 구름이 그냥 안개 같은 게 약간 끼 있는 것처럼 그렇습니다. 하늘 자체는 맑은데 엷은 구름 같은 게 조금 끼어 있는 것처럼 그러네요. 아침 일출은 공다섯 시 십 분이고요. 일몰은 십구 시 오십 분입니다. 자, 오늘 강 쪽의 북벽입니다. 오늘도 한번 가서 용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. 오늘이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 칠십이 주년입니다. 오늘도 또 좋은 날이고 귀한 날이기 때문에 황구가 또 막걸리 한 병 챙겼습니다. 자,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. 계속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드디어 오늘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갈 산은 강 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산입니다. 지금 강 쪽으로 바로 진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 북서쪽으로 옆길로 우회 가지고 저 뒤로 넘어가기 위해서 지금 출발했습니다. 날씨는 기온은 오늘 뭐 한 이십칠, 팔 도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구름이 끼면서 습도가 제법 있습니다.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. 식량은 초코 각각 두 개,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. 자, 북벽에 과연 용이 있는지 아니면 아무것도 없는지 오늘도 한번 살펴보려고 왔습니다. 절벽은 자유다! 출발! 이제 한참 넘어와서 황구가 가야 할 산행지에 도착했습니다. 이 뒤쪽부터 북벽이거든요. 여기서부터 황구가 로프 타면서 절벽, 이 뒤편의 강쪽의 협, 절벽입니다. 도라지 볼 장소도 찾아야 되는데 그 전에 오늘이 육이오 전쟁 발발 칠십이 주년, 칠십이 주년입니다. 그래서 황구가 그 순국 선열들과 그들의 희생과 노고를 위해서 먼저 한 잔을 올렸습니다. 그리고 오일팔 광주 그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희생하시고 헌신한 분들을 위해서 또 한 잔을 올렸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잔은 황구 조상님들과 부모님들 위해서 한 잔 또 올렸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잔은 이 산의 주인을 위해서 또 한 잔 올렸습니다.
오늘 육이오 전쟁 칠십이 주년인데 그분들의 희생과 노고와 수고와 그리고 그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에 대한민국이 있고 오늘날에 황구가 있는 거죠. 자, 뜻깊은 날이어서 황구가 막걸리 한 병 가져와서 술 네 잔을 부었습니다. 자, 지금 이거 여 아래 타풀이 있는데 회향나무 숲속으로 해서 여 강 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내려와서 지금 도라지를 찾고 있거든요. 와, 이 북벽이고 날씨가 습하니까 엄청 덥네요. 모기도 개떼같이 <laughs> 덤벼듭니다. 자, 그리고 도라지가 어딨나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. 야, 이러니까 찾기가 엄청 어려운 겁니다. 자, 여기 괜찮은 삭대 두 개 도라지가 하나 있습니다. 야, 진짜 멋있네. 자, 지금부터 도라지가 어떤 게 나오는지 한번 채취해 볼게요. 자, 이 회향나무 숲속에 이 북벽에 도라지가 있습니다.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지금 위로 가는 턱수 두 개는 나왔고, 그 다음 밑으로 가는 주뿌리하고 이 몸통이 있는데, 야, 도라지는 아주 굵지는 않는데 중급 이상은 됩니다. 완벽이 될까요? 이 밑에 바위가 깔라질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시커먼 목도라지가 하나 나옵니다. 최대한 조심해서 한번 작업해 볼게요. 자, 이제 한참 만에 나왔습니다. 야, 도라지가 이게 다 나온 거거든요. 이 보시죠. 밑에 바위 속에 있으니까 이 밑에 김, 주몸통에 김뿌리는 없습니다. 이 납작하게 꼽힌 게 다잖아요. 자, 황구가 다 끄집어낸 겁니다. 아이고, 참하긴 참한데 크기가 좀 아쉽네요. 자, 그래도 간만에 도라지 같은 도라지 하나 봅니다. 자, 좀 전에 그거 하나 보고 올라가면서 이거 회양목 나무를 황구가 들치니까 요 아래 보시죠. 삭대 세 개 도라지가 있습니다. 지금 이게 한 뿌리인지 두 뿌리인지 그건 모릅니다. 이거 보시면, 야, 이거 근데 로프 안 타고 살펴보실까요? 이 큰 삭대 하나 있고, 그 옆에 하나 있고, 그 다음 그 옆에 좀 삭대 올라왔는 게 있거든요. 이 난간이 싶은데 일단은 한번 살펴보고 안 되면 위에서 로프 세팅해서 내려와야 됩니다. 자, 그나마 이 설자리가 조금 있거든요. 로프 안 해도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야, 삭대 굵게 한번 보시죠. 황기, 황구 새끼손가락하고 도라지 삭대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죠. 와, 이 삭대 한 개, 두 개, 세 개짜리 도라지가 있는데 이 바위는 잘 한번 깔라질 것 같거든요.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. 자, 도라지가, 야, 굵기는 굵은데 이 자풀하고 막 섞여 있고 황구가 지금 자세가 안 나옵니다. 로프 타고 내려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난간에 서서 작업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<laughs> 끄집어내지 못하겠습니다. 아이씨. 후, 아.
일단 뭐 큰 거는 맞는데 일단은 뭐 최대한 캔에 뽑아내 볼게요. 야, 뿌리가 다 돼가나 싶었는데 아직 저 밑에 있습니다. 황구 발디딩 이것도 지금 깔라질까 무너져 볼 수도 있거든요. 조심해야 되나. <laughs> 그러면 이거 무너지면서 황구도 같이 저 강에 추락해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조심해서 다 돼가지 싶은데 마무리 해 볼게요. 이제 그건 한 시간 만에 나왔습니다. 야, 황구가 로프를 <laughs> 타고 있기 때문에 이 밑에 거는 완벽하게 끄집어내지는 못하겠습니다. 로프 타고 바위를 하나씩 더 쳐내면 되는데 로프를 안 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황구 있는 자리도 좀 불안하거든요. 무너져 버리면 황구 저 강쪽으로 추락해 버립니다. 그래서 대충 끄집어냈습니다. 처음에는 단검용으로 가려고 하다가 단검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약용으로 뽑아냈습니다. 야, 완벽하게 깼으면 진짜 멋있는데 아쉽네요. 자, 이제 한 골 건너왔습니다. 위로 올라왔으니까 바람 좋은 데서 물 좀 마시고 한 십 분간 쉬었다가 그 다음 로프 세팅해 가지고 이 아래가 다 지금 절벽이거든요. 약물로 덮인 절벽인데 이쪽으로 한번, 밑으로 한번, 우측으로 한번, 일단 한 세 번 정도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시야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어디 <laughs> 어딘지도 모르겠고 일단 내 줄 타고 내려가 봐야 합니다. 지금 위에 다 향목 속에 도라지가 있기 때문에 육안상으로 보이는 것은 다 없습니다. 일단 물 좀 마시고 한 십 분간만 쉬다, 쉬었다가 또 작업 준비하겠습니다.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. 로프를 소나무 중급에다가 두 개 연결했거든요. 지금 이쪽, 지금 이쪽 한 골 건너와서 이 제일 좌측부터 한번 내려가겠습니다. 좌측, 그 다음에 이 중간, 그 다음에 우측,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한 구간 한 구간 나눠서 찾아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거는 그냥 내려가서 찾을 수는 없거든요. 지금 시야도 안 나오고 이 밑에 또 절벽이기 때문에. <coughs> 아쉬운 것은 <coughs> 조금 전에 이 로프를 세팅했다면 황구가 조금 전에 그 도라지를 좀 더 완벽하게 캘 수 있었을 건데 그게 아쉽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또 준비해서 되었으니까 내려가 볼게요. 황구 연장통 타고 휴대폰 가방, 가방하고 등강기 차고 등에는 바로 찼습니다. 지금부터 내려갑니다. 자, 로프가 한 삼십 미터 내려와서 이제 이 절벽 난간에 섰습니다. 이쪽에는 도라지가 없는데, 자, 여기 한번 보시죠. 이야, 여기 중급에 삭대 하나 하고 그 옆에 큰 삭대 하나, 작은 삭대 두 개짜리 도라지 세 개짜리 도라지가 보입니다. 자, 역시 있을만한 자리는 딱 도라지가 있네요. 저쪽으로 좀 더 이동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
역시 진짜 있을만한 자리에 도라지가 있습니다. 자, 삭대 세 개가 예사롭지 않거든요. 일단은 주변 정리부터 좀 해놓고 시작해 볼게요. 그리고 요 아래도 삭대 세 개짜리 도라지가 있는데 이건 어리죠. 그리고 요 위에 거도 삭대가 별로 크게 굵진 않으니까 이것도 놔두겠습니다. 일단은 시도라지 할 거는 다 놔두고 황구가 쓸만한 것만 한번 간섭해 볼게요. 자, 위로 가는 턱수는 다 나왔는데 변수가 생겼습니다. 도라지가 이 삭대 세 개가 한 뿌리라 되는데, 자 보시죠. 작은 거 한 뿌리, 중간 거 한 뿌리, 그 다음 큰 거 한 뿌리, 세 뿌리 나뉘네요. 일단은 이거는 어리니까 이거는 요거는 이동해서 묶고, 이 옆에 거 중간 거 이것도 다시 묶겠습니다. 요거 하나만 가져갈게요. 아이씨, 좋다 말았네요. 자, 아이씨, 이것도 <laughs> 굵고 짜리몽땅한 이런 도라지입니다. 아이, 턱수는 상당히 신경 써갖겠는데, 아이, 아쉽네요. 자, 요거 한 뿌리는, 요거 한 뿌리는 가져가고, 그 다음에 요 두 뿌리는 작잖아요. 요거 두 뿌리는 다시 이 자리에 묻을게요. 자, 도라지 삭대가 이 가시덤불 속에 한두 개씩 있거든요. 여기 보시죠. 여기도 보면 있잖아요. 이것도 별로 큰 삭대가 아니기 때문에 안 건드리겠습니다. 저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 삭대가 또 있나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로프가 한 삼십 미터 내려왔는데 저 맨 아래 강 바로 아래쪽에 위에 한번 보시죠. 저 여덟 시 방향 도라지 삭대 두 개가 살짝 살짝 보이는데 그래 굵진 않거든요. 일단은 한 저까지 내려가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역시, 역시 삭대가 굵진 않습니다. 어린 삭대 세 개가 요래 있는데 별로 크진 않네요. 자, 아래 강까지 내려왔습니다. 지금 도라지 찾기가 상당히 어려운, 어려운 게 이 회양목 보시죠. 이 속에 가시덤불 이 속에도 지금 도라지 삭대가 한두 개씩 있거든요. 야, 찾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일단은 초대물 삭대만 살펴보는 걸로 할게요. 다시 올라가서 이쪽 반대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로프가 좌측으로 한 이십 미터 꺾어서 내려오니까 여기 보시죠. 이거는 삭대 어린 거죠. 이거는 산나리가 꽃이 피었습니다. 저기 열 시 방향 한 오 미터 앞에 저기 괜찮은 삭대가 저기 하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이 밑에도 삭대가 한두 개 보이거든. 괜찮은 거. 요 아래도 있고요. 자, 저 안에도 있죠. 괜찮은 삭대가 한두 개씩 있는데 지금 로프가 이쪽에서 저쪽으로 꺾지는 못하거든요. 다시 올라가서 로프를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이동해서 해가지고 저쪽 절벽 턱으로 한번 내려와 가지고 이 도라지, 이 밑에도 도라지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저 위에 하나 있고 한 세 개 정도 있습니다. 저기 괜찮은 삭대만 한번 살펴볼게요. 어린 삭대들은 다 안 건드리겠습니다. 이 중급의 삭대도 안 건드리고 큰 삭대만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다시 올라갑니다. 야, 올라오는데 벌써 여기 향나무 사이에 알록달록한 게 있었다 보니까 이 광대 노린재가 벌써 와 있습니다. 이 새끼들 쏘거든요. 쏘는 건 아닌데 화학냄새가 풍기거든요. 건드리면. 쏘이면 이 피부가 화상 입을 수도 있습니다. 냄새도 굉장히 역하고요. 자, 이제 로프를 이동해 가지고 이 회양목 숲속을 <laughs> 지나왔습니다. 와, 씨, 광대 노린재 있을까봐 신경도 쓰이고, 아이, 반 죽네요. 자, 내려오니까 자, 아까 봤던 여기 보시죠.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. 바위가 깔라질까요? 일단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 아주 굵진 않고 중급에 그냥 약용 정도 나옵니다. 바위가 그래도 빠루가 제끼니까 하나씩 <laughs> 갈라지네, 갈라지네요. 야, 바위 속에 이 속에 파고들어가 있는가 보시죠. 참 대단합니다, 도라지. 자, 계속 작업해 볼게요. 자, 완벽하게 나왔습니다. 야, 산약초 중에서 이 벼랑 같은 절벽에서 이 바위 속을 가르면서 자랄 수 있는 약초가 과연 누, 뭐가 있을까요? 이 절벽도라지 외에는 이렇게 이런 극경사에 경사진 데서 벼랑 같은데 이런 데서 바위 속에서 바위를 가르면서 자랄 수 있는 도라, 약초는 절벽의 도라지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절벽 도라지를 산약초 중에 최고 중에 최고라고 하는 겁니다. 야, 이거 한번 보시죠. 그래 굵지도 않는데도 이 바위 속으로 한참 파고들어 있는 거 보시죠. 광고가 여기서부터 이 빠루가 다 제끼면서 깼습니다. 야, 대단합니다, 이 생명력이. 자, 로프가 지금 한 삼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. 이 아래가 지금 절벽 끝에 강이잖아요. 보시면, 자, 요 아래 삭대가 하나 있고, 그 밑에 삭대가 또 있고, 그 옆에 있고, 저 옆에 굵은 삭대가 또 하나 있거든요. 일단 큰 삭대들만 한번 살펴볼게요. 야, 볼 장소는 다음 골 다음 골 남아있는데 오늘은 이 정도만 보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. 야, 이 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일단은 요 밑에 거 한번 내려가서 살펴볼게요. 자, 이게 삭대는 안 긴데 지금 가다가 삭대가 잘려 가지고 지금 세 개거든요. 이 밑에 네 두가 예사롭지 않는데 이게 오늘 황구가 봐서는 마지막 도라지 같습니다. 이거 조심해서 한번 작업해 볼게요. 자, 이제 도라지 <laughs> 몇 개 보고 이 회양목 속을 다시 올라갑니다. 아이고, 반 죽네요. 이거 올라가면 오늘 산행 끝입니다. 자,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도라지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. 한 골 더 건너면 볼 장소가 한 두 군데 정도 남아 있는데 오늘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. 와, 가시덤불 해지면서 도라지 찾고 캐고 또 로프 정리하고 올라오고 로프 세팅하고 <laughs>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그나마 햇빛이 안 나니까 다행인데 햇빛까지 났으면 반 죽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이게 높은 산이 아니니까 정오 되면 이 북쪽이라도 해가 뒤에서 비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도라지가 있는 겁니다. 물론 급경사인 것도 있지만은 이 햇빛이 어느 정도 일조량이 좀 받쳐주니까 오는 겁니다. 자, 물 좀 마시고 십 분간만 쉬었다가 이제 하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가 북벽이기 때문에 이 바위 있는 데로 오니까 이 이끼 있잖아요. 이 도라지 밑에 깔 방석 이끼가 좋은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왔는 김에 이것 좀 가가려고 이쪽으로 좀 왔습니다. 배낭이 한짐 가득입니다. 이끼 이것도 비닐봉지에 사서 이제 배낭에 집어넣고 또 다시 저 건너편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이제 다섯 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. 빨리 옷 갈아입고 철수할게요. 이 계곡이 없기 때문에 얼음물에다가 머리 좀 감고 이렇게 철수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오늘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입니다. 이야, 이 도라지는 진짜 연식은 황구가 봤으면 팔십 년 이상 돼 보입니다. 이 마지막 잔뿌리까지 다 살리고 위에 이 턱수 다 살렸으면 담금용으로도 진짜 멋있는데 황구가 로프 타고 안 내려가다가 <laughs> 절벽에 있었기 때문에 이 안전이 확보되지 않는 상태에서 캐니까 완벽하게, 물론 시간만 더 있고 하면 끄집어낼 수 있을 더 있을 것 같기도 했는데 안 됐습니다. 잘못 바위 잘못 끄집어내면 황구도 같이 추락해 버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난해한 그런 작업이었습니다. 자, 오늘 이 다섯 뿌리는 약용입니다. 자, 절벽에서 오늘 가져온 먹도라지 다섯 뿌리 한 세트입니다. 이것도 판매하겠습니다. 자, 요게 일 번입니다. 일 번. 참고로 이 박스는 칼치상자 특대 박스거든요. 앞전에 영상 찍을 때 나오는 박스보다 이게 더 큰 겁니다. 꽉 차죠. 다섯 뿌리입니다.
어마무시한 겁니다. 오늘 황구도 이 도라지 다섯 뿌리 캔다고 반 죽었, 반 죽었습니다. 자, 이 도라지는 앞전 산행에서 가져온 도라지 다섯 뿌리입니다. 제가 좀 전에 그 먹도라지하고 거의 비슷-, 크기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근데 이거는 담금할 게 한 두세 뿌리 있거든요. 자, 이것도 다섯 뿌리입니다. 아까 그것도 다섯 뿌리. 그게 도라지가 아까 저거는 회백에서 나와서 까맣고 이거는 황도, 황색 도라지입니다. 그 차이 빼고는 다 절벽의 도라지니까 둘 다 어마무시한 겁니다. 자, 요거는 이 번 판매하겠습니다. 이것도. 이것도 황구가 며칠 안 걸릴 겁니다. 판매하는데. 자, 요게 두 번째 도라지입니다. 요것도 다섯 뿌리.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 총평입니다. 아유, 이번 주에 두 번째 산행을 갔는데 오늘 날씨가 기온이 몇 도나 되는지 모르겠던데 하여튼 삼십, 한낮에 기온이 한 삼십오 도는 안 되겠습니까? 그리고 황구가 오늘 갔는 게 강쪽의 북벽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엄청나게 습하고 모기도 <laughs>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 황구가 뭐 개고생은 물론 원래 하는 거지만 진짜 힘들기는 진짜 힘들었습니다. 원래는 몇 구 그 다음 장소가 또 남아 있는데 더 보려고 해도 체력 소모도 워낙 크고 한낮이라서 더웠고 막 이래서 모기도 엄청 덤벼들고 그, 그 다음에 또 그 생각보다 북벽인데도 뱀이 많습니다. 살모사 종류들하고 <laughs> 뱀도 많고 뱀하고 이런 거는 신경 안 쓰지만은 하여튼 뭐 도라지가 나올 만큼 분량이 나왔고 영상 분량도 나왔기 때문에 황구가 오늘 한 다섯 시간 정도 산행해서 오늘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오늘 육이오 전쟁 칠십이 주년입니다. 그래서 오늘 황구가 오늘, 오늘 막걸리 한 병 가져가서 아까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그 순국 선열들과 그분들의 노고와 수고를 위해서 황구가 막걸리를 그렇게 한 잔 부은 겁니다. 그리고 한국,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반드시 봐야 될 영, 할, 봐야 할 영화가 딱 세 편 있습니다. 어제, 어제 저녁에도 그 하더라고요. 장동건 원빈 주연의 그 태극기를 휘날리며, 그 다음에 고지전, 고수가 나오는 그 고지전, 그 다음에 그, 그 뭡니까, 빅뱅의 탑이 나오는 그 포화속으로, 그 세 개의 영화는 한국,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남녀노소를 떠나, 떠나서 반드시 봐야 될 영화가 바로 태극기를 휘날리며, 그 다음에 포화속으로, 고지전, 이 세 개의 세 편의 영화입니다. 이 한국전쟁에 관한 영화인데 그분들의 수고와 노력과 그리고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대한민국도 없었겠죠. 그러니까 오늘날의 황구도 없었을 겁니다. 지금 북한이 저만큼 힘들게 사는 거 보시죠. 대한민국이 진짜 전 세계 경제 뭐 십 위에서 팔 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만큼 잘 살잖아요. 그러니까 그만큼 그분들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는 겁니다.
자, 그리고 오늘 절벽의 도라지가 꽤 괜찮은 게 네 뿌, 다섯 뿌리 왔죠. 저거 한 세트하고, 그 다음에 앞전에 왔는 도라지 그것도 꽤 좋거든요. 그것도 한 세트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도 한번 판매를 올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황구 영상 보시고 가격대하고 궁금하신 분 있으면 전화나 문자나 이렇게 또 밴드 댓글이나 유튜브 댓글 주시면 황구가 또 답변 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도라지는 최강 도라지입니다. 야, 북벽에 진짜 저런 도라지, 오늘 큰 도라지 저런 거는 진짜 나이하고 연식이 어마무시한데, 황구가 처음에 그 로프를 안 타고 내려갈 수도 있었기 때문에 내려갔는데, 로프를 올라가서 로프를 세팅하고 내려와서 작업을 했더라면 완벽하게, 근데 완벽하게 끄집어낼 수도 잘하면 있었을 건데, 저거 끄집어내면 그 다음에 그 산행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저거 끄집어내는데 시간이 한 시간 이상 걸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로프 안 타고 저거를 끄집어내기는 상당히 힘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발을 지반이 약하기 때문에 바위를 하게서 저천에다가 잘못하면 그게 통글로, 통째로 무너져 버리면 황구도 같이 강 쪽으로 <laughs> 추락해버립니다. 강이 깊은 강은 아니지만 그래도 황구가 <laughs> 추락해버리면 뭐 부상의 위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하여튼 그렇게 된 겁니다. 하여튼 약성은 최고고 도라지 연식하고 그리고 뭐 약성, 길이, 모양 이런 게 다 어마무시하니까 저거 다섯 뿌리 두 세트 다 약성이 어마무시할 겁니다. 하여튼 약용으로 필요하신 분들 하여튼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나 연락 주시면 황구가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